저희는 지금 강릉에 왔어요.
아, 나도 브이로그 찍어야지.
안녕하세요. 햄버거 먹방. 초당 순두부나 그런 거. 완전 테토녀인데 우리 둘 다? <laughs> 그치? 맛집 찾아보지 않기. 여러분.
테토녀들.
그러니까 이게 안 찍어서 안 가져온 줄 알았어.
아, 지금 너무 잼민이 같은데?
그니까. <laughs> 그니까.
신발에 꽂아놔야 돼.
응.
아, 너무 야.
그거 같다. 아, 너무 야한가?
<laughs> 키키 너무 야한가? 왜냐면 어머 너무 야하다. 안 되겠다.
왜 저래?
여러분 저희 볼게요.
한 게 있어요. 평상.
햄버거 먹는 첫 테토녀들. 그게 아니라 나 안전민감증 개심함.
아. 편의점 도착핑. 지연이는 자고 있어요. 쿨쿨 잘 자길래 혼자 갔다 오겠다 했습니다. 스포크가 있거든요. 그럼 여기가 2네. 4, 5, 아, 1, 2, 3, 4.
지를 꺼먹지 말게.
4, 7, 8. 4 여기고. 7, 8. 7, 8. 1, 2, 3, 4. 어? 아, 그럼 이게 여기가 아니라고? 여기가 8이다.
솔루션 보세요, 솔루션.
4, 5, 6, 7.
솔루션 보세요, 솔루션. 아, 좋다.
이거다.
오, 재밌겠다. 1, 1, 2, 1, 3,
공주는 스키프를 해.
1, 3,
오, 지금 약간 멋있다. 늦으시다, 약간.
1, 3.
아, 너무 야하다, 근데.
아, 또 저러네.
젤리, 박카스 젤리 먹어야지. 어, 어디 갔지?
여기 있었는데? <laughs>
공주들을 다 잊어먹어.
이렇게.
아, 왜냐, 이 빨간 파라솔이 약간 반늘 조심.
그래?
아, 약간 나올 뻔 했는데?
느낌 알았어? 느낌 알았어? 물이 왜 이렇게 많이 들어가?
약간 나올 뻔 했는데 실패한 느낌이야.
네가 좀 더 이렇게 돼. 이렇게 말고 좀 더 이렇게.
오케이.
Got it?
그 자리.
솔루시옹을 줬고요. 1, 2, 3, 2, 0, 3. 3, 3, 이렇게. 내가 좀 늦은 인간인가? 2, 4,
뜨거워, 뜨거워.
2, 4, 5, 9. 지금 정답자 발견.
정답자 발견은 뭐죠?
솔루시옹 확인해 볼게요. 1, 4. 헐. 나 잘하는디?
이게 좀 잘 나왔다, 이거. 이게 잘 나왔다. 그죠?
응. 벌써 갈 시간이 됐어요. 아쉬워라. 이게 너무 뜨거워. 이거 지영이 하나 줄까? 근데 그냥 닦기 좋아. 근데 좀 뜨거워.
뜨거워?
하나 써.
감사TV.
더리양. 로션을 딱 바르고.
와, 좋다.
느낌 좋지? 로션도 좀 바를래?
너 애긴녀다?
아, 안 할래. <laughs> 지금 테토녀답게 샤워도 안 한 건데.
야, 완전 뜨거운 물 개잘 나와.
너 뜨거운 물로 씻었어? 애견녀처럼?
어.
실망이다.
난 여름에도.
수영복 입고 잘 다닌다. 프랑스 사람 같은데?
나?
어. 아무도 수영, 너, 우리 둘이 지금 <laughs> 요주의 인물이야. <laughs> 여기서.